자, 오늘은 최대 공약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볼 건데, 이 최대 공약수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 이미 배웠어. 그치? 기억나죠? 그래서 어떻게 이제 그 배웠던 내용하고 더 연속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야. 17페이지 보면, 자, 우리가 공약수라는 거를 과거에 배웠어요. 공약수라는 것은 공통된 약수, 그쵸? 공통된 약수를 공약수. 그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최대 공약수라고 했어. 자, 그러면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게. 예를 들어서 2와 5가 있어. 숫자가 2와 5인 거야. 그러면 공약수가 어떻게 되지? 이것의 공약수? 뭐지? 1뿐이 없지. 맞아요. 여기 1, 2, 얘는 뭐 1, 5, 그쵸? 그 다음 뭐 또 예를 들면 4하고 7이 있었어. 이 공약수는 둘의 또 공약수 또한 몇이다? 1뿐이 없겠네. 그치? 이처럼 공약수가 1뿐이 없는 수. 자, 이 공약수가 1뿐이 없는 수를 바로 뭐라고 한다? 이 두 개의 수는 서로 소이다 라고 하여 서로 소라고 얘기해. 어? 중학교 때 처음 배운 내용이지. 별거 아니야. 공약수가 뭐라고? 1뿐이 없는 수는 서로 소이다. 그럼 뭐 3과 예를 들면 5 이런 것도 서로 소죠. 그치? 그 다음 뭐 10과 11 서로 소이다. 이런 것들을 서로 소이다 라고 얘기해. 여기까지 되죠. 이거는 그래서 개념 정리, 공약수가 1뿐인 수, 서로 소 개념 정리 해놓으시고 암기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구하기. 여기서 첫 번째 방법이 뭐가 있냐면 나눗셈으로 구합니다. 나눗셈. 두 번째 방법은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구합니다. 1인데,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나눗셈으로 구하는 첫 번째 두 개의 수가 있었어. 자, 두 개의 수, 뭐 24하고 예를 들면 뭐 60 이렇게 해볼게요. 24하고 60이면 나눗셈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어. 12고 얘는 30이고, 그쵸? 초등학교 때 했던 거 2, 6, 12, 2, 1, 2, 5, 그쵸? 그 다음 몇이야? 얘는 3, 2, 6, 3, 5, 15 이렇게 하여 최대 공약수란 어떻게 구하냐면 이 세로줄로 곱해줬죠. 그치? 자, 그래서 몇이야? 2 곱하기 2 곱하기 3은 4, 3, 12가 바로 얘가 바로 최대 공약수라고 얘기해요. 최대 공약수. 그치? 그리고 났더니 이때 최대 공약수는 나눗셈으로 이렇게 이용해서 세로셈으로 곱해주는 것을 최대 공약수 기억나죠? 그 다음 두 번째가 뭐가 있냐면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 이런 건 안 배웠는데, 그쵸? 네, 비슷한 거를 배우긴 했지만 소인수 분해를 먼저 합니다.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요. 자, 그럼 24는 뭐 2에 8, 3, 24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죠. 선생님, 소인수 분해 어떻게 해요? 아, 여러분들이 옆에다 써서 24에서 소인수 분해 진짜 하시면 돼요. 자, 60은 어떻게 되지? 60은 6 곱하기 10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이면 되겠죠. 이걸 어떻게 했어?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났더니 이 소인수 분해를 하고 나면, 자, 중요하다. 소인수 분해를 하고 나면 최대 공약수는 공통인 소인수를 찾아. 자, 공통인 소인수, 여기 2 있고 여기 밑에도 2 있지. 오케이. 공통인 소인수 찾았어. 그 중에 지수가 뭐 지수 작은 것, 작은 수를 선택한다. 예, 지수가 굉장히 중요해. 작은 수를 선택해. 공통인 구 중에 3이고 얘는 지수가 2잖아. 그럼 지수가 작은 것은 2입니다. 이해됐죠? 자, 공통인수 중에서 공통인수가 몇이죠? 3이죠. 3 중에서 지수가 얘는 똑같잖아. 1. 자, 5를 봤더니 5는 공통이 아니야. 아니지. 그래서 아, 이게 바로 최대 공약수고 실제로 계산을 해주면 최대 공약수는 몇이다? 이 값은 2, 2, 4, 4, 3, 12가 되더라 이 얘기야. 결국에 이렇게 구하나 이렇게 구하나 당연히 같은 값이 나와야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좋아요. 그래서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 어떻게 된다고? 첫 번째 나눗셈. 이거는 초등학교 때 했던 방법으로 나눠서 세로로 곱해. 자, 그 다음 뭐 소인수 분해. 소인수 분해는 공통인 소인수들 중에서 뭐 한다? 작은 수만 선택한다. 여기까지 됐죠? 좋아요. 그 다음 이번에 또 하나 이건 두 개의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했다면 이번에 세 수의 소인수 분해를 구해볼 것이다. 이 얘기야. 자, 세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볼 건데 나눗셈으로 한번 해볼게. 마찬가지야, 얘도. 자, 갑니다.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면 24, 48, 60 한번 해볼게요. 24, 48, 60 이렇게 해보면 마찬가지로 한번 나눠보자. 2로 2, 1, 2, 2, 2, 2, 2, 4, 2, 30. 그쵸? 나눗셈 하고 있어요, 선생님. 2, 6, 12, 12, 15. 그쵸? 자, 6과 12와 15가 모두 다 나뉘어져야 나눌 수 있어요. 최대 공약수는 모두 나뉘어져야 나눌 수 있어. 그래서 3으로 나눠볼까? 3, 2, 6, 3, 4, 12, 3, 5, 15.
됐죠? 최대 공약수는 3개가 모두 나눠줘야 되는데 이제 나눠지는 거 끝났으니까 이 최대 공약수 2 곱하기 2 곱하기 3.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2 곱하기 2 곱하기 이렇게 3으로 12가 된다 이 얘기야. 여기까지 됐죠? 자, 이제 두 번째로 소인수 분해를 해볼 건데 이것 또한 천천히 해보시면 24를 소인수 분해합시다. 24를 소인수 분해하면 6, 4, 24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 됐죠? 자, 그 다음 48은, 자, 48은 여기다 한번 써볼까? 48은 뭐 곱하기 뭐냐면, 자, 4 곱하기 4 곱하기 12. 4는 그런데 2 곱하기 2고 12는 2 곱하기 2 곱하기 3이잖아. 4, 32, 그치? 그래서 2가 몇 개? 4개에 3. 그래서 2의 4제곱 곱하기 3입니다. 이렇게 했어. 선생님 이상해요. 아, 그치. 이상하지? 그러면 48에 2, 자, 24 이렇게 하는 거야. 빨리 하면 돼요. 12, 2, 6, 2, 3 해서 이렇게 해서 2의 세제곱, 2의 4제곱 곱하기 3. 좋아. 이제는 60은, 자, 60은 6 곱하기 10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나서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하냐면, 자, 최대 공약수는 뭐라고 써있냐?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작은 걸 선택하래. 3개짜리도 마찬가지야. 공통인 소인수 2, 2, 2. 모두 보인다. 2. 그쵸? 자, 지수 찾아. 3제곱, 4제곱, 제곱. 그러니까 작은 거 제곱. 됐죠? 자, 그 다음 3, 3, 3. 어때? 모두 보였어. 지수는 1, 1, 1. 요렇게 해서 끝. 됐죠? 그래서 계산하니까 얘도 4, 3, 12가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된다. 이 얘기야. 여기까지 됐죠? 좋아요. 여기까지 최대 공약수를 공부를 했고, 다음 페이지 18페이지, 19페이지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하셔서 선생님께 확인을 받고 그 다음에 문제를 다음 풀도록 할게요.